이사야서는 총 육십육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자는 유명한 선지자 이사야입니다. 하지만 육십육 권 전체의 기록을 보면 시대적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세 시기에 걸쳐 기록된 것으로 구약학자들은 봅니다. 첫 시기는 아시리아 제국이 위세를 떨치던 시기에 예언되어진 기록이고, 두 번째 시기는 바빌로니아 제국이 흥왕했을 때 예언되어진 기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기는 페르시아 제국이 왕성할 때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비평학적인 관점에서 이사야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을 제일 이사야라고 부르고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을 제이 이사야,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을 제삼 이사야라고 구분합니다. 제이, 제삼 이사야에서는 아시리아 제국과 이사야라는 단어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도 이사야서 전체가 다른 시기에 기록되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것보다 이사야서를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로는 먼저 앞서 언급했다시피 시대적 차이 때문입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주전 팔 세기 예루살렘의 상황을 다루고 있지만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은 예루살렘이 이미 황폐하고 파괴되었음을 언급하고 있고, 주전 육 세기 바빌로니아 포로 말기의 상황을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은 페르시아 제국의 왕성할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포로 공동체의 갈등 상황을 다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메시지의 성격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주전 팔 세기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강한 심판 메시지가 주로 나옵니다. 반면에 육 세기 포로기의 말씀에는 사로잡혀간 공동체 회복의 희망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포로기 이후 돌아온 공동체를 향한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탄원의 말씀이 특징적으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인 오십오 장은 제이 이사야서에 속하는 본문으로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좌절과 절망 속에서 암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지구 역사상, 어, 지구 역사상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큰 은혜를 입은 백성으로서 우상 숭배 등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범죄함으로 위기를 자초한 이스라엘이 바빌로니아 침략으로 멸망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팔레스타인 잔류민, 이집트 망명인, 바벨론 포로민 등 세 군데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종교적 구심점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됨으로 그들의 신앙은 완전히 와해된 상태였습니다.
특히 바빌로니아로 사로잡혀간 포로민들은 그들의 다음 세대들이 모국어를 잊어버리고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시대적 상황과 종교적 모임을 가질 성전도 없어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포로민으로 살아가야 했기 때문에 정치적, 경제적 애로사항도 적지 않았을 겁니다. 무엇보다 이교도의 풍습 속에서 동화되기 쉬운 상황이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이어가는데 어려움을 줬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 나라 간의 전쟁에서는 일반적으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 승리하면 승리한 나라의 군사력이 패배한 나라의 군사력보다 강력해서 이겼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승리한 나라의 신이 패배한 나라의 신과 대항하여 이겼다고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당시 풍토는 바빌로니아 포로기에 있던 포로민들에게 바빌로니아의 신 마르둑과 대항한 이 야훼 하나님의 패배라는 결과로 이어지다 보니 이것이 신앙의 위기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은 유일신 하나님을 버리는 배교 행위로 이어지거나 야훼 하나님과 바빌론 그 마르둑을 겸하여 섬기는 이 혼합 종교로 나타났습니다. 일찍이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착 때부터 가나안 종교와 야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는 이 백성들의 혼합 종교 때문에 당대 선지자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곤 했었죠. 조상들의 이 비신앙적인 부정적인 모습이 제이 이사야서가 기록될 당시에 역사적, 정치적, 종교적 상황이었습니다. 정복국의 땅에서 포로민으로 살아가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때 적어도 우리 땅에서 대부분의 백성이 살았습니다. 물론 임진왜란 때 도공 등 이 기술자들을 사로잡아 가긴 했지만 왕족부터 문무대신, 성골, 진골 할 것 없이 주요 인사들을 다 잡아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빌로니아는 유대인들의 이 신앙의 중심이었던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고 성전 기물들을 비롯하여 왕으로부터 주요 인사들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때 사로잡혀간 인물들이 에스겔, 다니엘 같은 인물들입니다. 고향을 그리워하긴 했지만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라곤 상상하기조차 어려웠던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주전 팔 세기 이사야 선지자뿐만 아니라 남유다 멸망 직전인 주전 육 세기에 예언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바빌로니아 포로기인 지금 다시 한번 약속한 영원한 언약의 말씀을 재언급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인 오십오 장 내용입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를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희망을 잃고 살아가고 있는 포로민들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들에게 확인의 말씀을 재차 주시는 것이죠. 그것은 신약시대의 복음과도 같습니다. 값없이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에 동참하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오 장 일, 이 절에 보면 돈이 없는 누구 사람도 누구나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라는 겁니다. 신약시대에 주님께서 제정하신 성만찬처럼 은혜를 사모하는 자는 누구나 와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데는 신분과 귀천, 지위고하, 남녀노소 등 어떤 차별도 없습니다. 심지어 어떤 대가를 지불할 필요도 없다고 당부까지 하십니다. 그냥 구원의 은혜의 잔치에 참여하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수지 맞는 일 아닙니까? 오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앙하는 왕 다윗의 언약을 예로 드시면서 이전의 다윗 언약은 다윗 집안에 국한된 언약이었다면 새롭게 재확인하시는 언약은 온 이스라엘에 대한 언약임을 거듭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의 잔치는 어떤 특정인이나 특정 세력, 특정 무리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을 향한 초대라는 점입니다. 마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되어 땅끝까지 이르는 복음의 확장성처럼 다윗 언약에서 모든 백성이 참여하는 영원한 언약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신구약 성경에서 줄곧 말씀해온 구속사적 큰 줄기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평양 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이라는 말처럼 아무리 좋은 것이 있고 기회가 있다 해도 그 기회를 잡지 않고 마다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이 이사야를 통해 거듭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만날 수 있을 때에 주님을 찾아라. 너희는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불러라. 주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당시 포로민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사고를 변화시키기 위해서였을 겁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당시 역사적, 정치적, 종교적 상황 때문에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희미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전의 다윗 언약을 맹신하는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들의 신앙은 건전한 것이 아니라 맹신하는 신앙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다윗 왕조와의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라는 그 사상에 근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잘못은 외면한 채 다윗 왕조는 절대 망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들도 괜찮다는 의식이 자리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이 이사야는 이러한 문제 제기를 하면서 회복의 조건으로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분명히 말합니다.
악한 자는 그 길을 버리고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회개하고 잘못해서 돌아서는 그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너그럽게 용서하신다는 겁니다. 회개를 통한 회복의 희망의 메시지는 신약시대의 복음과도 연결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하신 후 처음으로 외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입니다. 주님의 이 공생애를 보면 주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자신의 삶에서 돌아섰습니다. 자신의 이전의 사고와 생각, 가치관과 행동까지 포함해서 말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새롭게 맞췄습니다. 기준은 절대적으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 복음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 당시 이스라엘의 총독이었던 빌라도의 폭정과 실로암 탑이 무너져 치어 죽은 십팔 명의 희생자들을 예로 드시며 회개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 예배 없이 멸망한다고 경고하십니다. 성경의 기록이 아니더라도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얼마나 험악하고 평판이 좋지 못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 지역 유대 민중을 동요하고 자극했던 그의 행동을 몇 가지 열거하고 있는데요. 빌라도는 일부러 유대인들을 자극하여 유대인들의 종교적 감수성을 짓밟곤 했다는 겁니다. 한 번은 로마 군대의 깃발과 함께 다른 이방을 상징하는 상징들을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는 엄격한 조건과 통제가 있었는데 그런 것을 다 무시하는 이런 행위는 유대인의 율법과 관습을 조롱하는 행위였습니다. 또 한 번은 성전 기금을 수도관 건설에 사용했다가 그 때문에 발생한 이 반란을 잔인하게 진압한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 년 전 당시 이런 역사적 배경에서 갈릴리에서 온 순례자들이 성전에서 희생제물을 드리는 동안 반란을 두려워하는 이 빌라도가 이들을 잔인하게 학살한 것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 대학살은 죄 없는 자들의 피를 흘린 것도 큰 문제지만 성전을 오염시키는 행위였기 때문에 더 심각했던 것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성탄절이나 부활절 날 무단으로 교회에 침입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예배자들을 무참히 학살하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실로암 탑이 무너져 깔려 죽은 열여덟 명에 대해서는 정확한 기록이 없어 모호하지만 당시 빌라도가 무리하게 단행한 수도공사와 연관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빌라도는 자신의 치적과 업적을 위해 무리하게 수도공사를 시행했습니다. 그들이 노예가 아닌 이상 그들은 오늘날과 같이 확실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진 않았겠지만 구두라도 어느 정도 임금을 받고 그 일을 하기로 동의하였을 겁니다. 짧은 기간 무리하게 공사를 하다 그만 재난이 발생하였던 모양입니다. 이천 년 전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는 죄와 수난을 엄격하게 연관시키는 모습이 만연했습니다. 구약 성경 욥기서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인과응보라고 말한 것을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열여덟 명의 이 노동자들이 실로암 탑 부근에서 공사하다 탑이 무너져서 치여 죽은 사건을 두고 당시 사람들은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 의해 학살당한 갈릴리 사람들이나 실로암 탑이 무너짐으로 희생당한 십팔 명의 노동자들이 여기 있는 이들보다 죄를 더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런 천벌을 받았다고 생각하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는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너희들이 망하는 것처럼 망할 것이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 메시아를 추구했지 결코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뭐 결과적으로 주후 칠십 년에 일어났던 예루살렘 멸망으로 주님의 경고는 실현되게 되지만 말입니다. 그것도 돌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무너졌고 철저하게 짓밟혔다는 말입니다. 이런 비유를 통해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면에서는 수난과 죄가 불가피하게 연관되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민족과 사회 차원에서는 이 죄와 수난은 양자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죠. 잘못된 길을 선택한 사회는 결국에는 그에 따른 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개인의 경우는 고립된 단위가 아니고 사회와 철저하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에 꽁꽁 묶여 있죠. 따라서 개인이 택하지 않은 어떤 상황에 휩쓸리는 경우도 있을 거고, 고난을 당한다 해도 그것이 반드시 그 사람의 책임은 아닙니다. 뭐 일례로 예전에 발생했던 성수대교나 삼풍백화점의 희생자들이 그와 같은 경우일 겁니다. 그 사고로 참변을 당한 희생자들이 죄를 지어서 천벌을 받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만연한 건설업계의 관행과 부실공사로 인한 인재요, 사회 구조적 피해자죠. 그러나 국가는 한 단위로서 어떤 정책을 택하면 마땅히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세계 평화를 해치고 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역시 이에 해당할 겁니다. 푸틴 한 사람의 광적인 판단으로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며 적국인 러시아의 군인들 상당수가 왜 거기에 있는지도 모르고 전장에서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선 부동산 정책 실패로 문재인 정권이 이번 대선에서 심판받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번 대선의 선택으로 차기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가든 그것은 과반도 안 되는 선택자들의 몫일 뿐만 아니라 거의 같은 수에 선택하지 않은 이들이 담당해야 할 몫이기도 합니다. 당선인과 국민의힘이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긴다고 하자 소통은 둘째치고서라도 재개발을 기대했던 용산 주민과 그 지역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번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선택한 이들조차 손해볼까 우려돼 매물을 내놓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일련의 경험들을 통해 개인의 수난을 인간의 죄에 직결시키는 일은 언제나 위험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어떤 경우에도 희생당함으로 죄를 더 많이 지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육신 하신 후 공생의 첫 메시지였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말씀을 거듭 강조하고 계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는 존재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자신이 절대적인 존재가 아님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실수할 수 있고 언제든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실수를 줄일 수 있고 많은 사람을 위험에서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주님은 회개의 긴박성에 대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비유로 드십니다. 사실 팔레스타인 지역 전역에서 무화과 나무를 보는 일은 그리 드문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뽕나무과의 낙엽식물인 무화과 나무는 지중해 지역이 원산지일 만큼 팔레스타인과 시리아의 언덕과 골짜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특히 갈릴리 연안의 디베랴 부근 골짜기에서 대단히 잘 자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나 드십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한 그루 심었다는 것이죠. 무화과 나무를 심고 한 해 뒤에 와보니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어 첫 해라서 아직 때가 되지 않았는가 보다 했습니다. 그 다음 해에도 열매를 얻을까 하고 왔는데 없었습니다. 삼 년째 와봐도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지기에게 이 무화과 나무는 땅만 버리고 있으니 찍어버리라고 명합니다.
이에 포도원 지기가 포도원 주인에게 한 해만 더 두시면 자신이 열심히 둘레를 파고 거름을 줘서 열매를 맺게 한번 해보겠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는 주인이 말씀하신 대로 진짜 찍어버리겠다고 청합니다. 여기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로, 포도원 지기는 우리 예수님으로 비유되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편에서 대변하십니다. 그래서 심판의 시기를 조금 더 늦추시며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하지만 회개 열매를 찾으셨지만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었습니다. 그 결과 앞서 언급했다시피 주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은 로마 제국에 의해 돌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파괴되고 말죠. 그만큼 좋은 조건에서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이 지나도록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는 일 차적으로는 당시 율법주의에 빠져있던 완악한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의 잘못이 무엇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기만 했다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처럼 때를 따라 돕는 단비도 있었고 일조량도 풍부했고 흙에서 온갖 좋은 자양분과 기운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재생산하지 않았다는 것이 바로 무화과 나무의 죄였습니다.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이 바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본능적으로 주는 것보다 받는 더 많이 받고자 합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모두는 생명의 빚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기는 세상에 태어나면 그 아기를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엄마 아빠의 돌봄으로 살아가고 성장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어받은 기독교 문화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 스스로가 창조해낸 것이 아닙니다. 저출산 초고령화 사회에서 교회가 설 자리는 점점 더 사라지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주려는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있다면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의 놀라운 수적 성장은 아닐지라도 새 생명을 생산하는 무화과 나무는 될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주님께서 열매 맺지 못한다고 찍어버리라고는 안 하실 겁니다. 우리 또한 유대인들처럼 신앙적 매너리즘에 빠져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일 때 교회 공동체 차원에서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공동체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 공동체가 위치한 지역 사회를 살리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를 찍어버리라는 말 대신 잘했다고 칭찬받는 공동체가 되지 않겠습니까?